안녕하세요. 조금 답답한 일이 좀 있어서 그 유튜브 보고 그 점집 잘하는데 거기 한 두 군데를 갔었는데 별로 답을 얻지 못했다 그래야 되나? 조금 답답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삼재판이라 생각하고 <laughs> 마지막으로 이제 아는 동생이 소개시켜줘서 그래서 왔어요.
아, 아,
저는 다른 거보다는 이제 아기 때문에 아기가 이제 안 생기고 그래서 이제 언제쯤 생길까 그런 것도 궁금하고 해서 갔었어요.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는 것 같아요. 다른 데 갔을 때는 별로 진짜 이런 거 점사비 얘기해도 돼요? 점사비 10만 원 받았는데요. 30분도 안 된, 한 10분? 15분 걸리는데 15분도 안 걸렸다 정말. 한 5분, 5분에 10분 딱 걸려가지고 그러면서 제대로 이제 애기 관한 그거 말고는 이제 뭐 그 삼신 삼재 아니 삼신 할머니 풀어줘야 된다고 그 소리만 했지 다른 거는 거의 얘기를 안 해줬던 것 같아. 근데 여기 선생님은 다른 거 이제 뭐 애기도 그렇지만 다른 것도 되게 자세하게 알려줘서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했어요. 어떤 그 애기 그 삼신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그 신기가 있다 그래서 그런 거 풀어줘야 된다 그래서 했었어요.
음,
다른 집에는 두 군데 거기서는 이제 다른 건 얘기 안 하고 삼신 할머니만 풀어주면 아기 가질 수 있다고 그 얘기만 했는데 여기처럼 자세하게 얘기 안 해주신 것 같아요. 기분은 되게 이제 몸도 되게 가벼워진 것 같고 이제 일단은 보이는 시야가 되게 맑아졌다고 해야 되나? 되게 그런 기분은 되게 좋아요.
음.
이제는 별로 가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이제 여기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선생님이 좀 괴로우시긴 하겠지만 <laughs> 여기 <laughs> 물어보려고요. 저는 벌써 2명 소개했습니다.
오.
어쩌면 평생 살면서 되게 모르고 살았을 거를 여기 와서 선생님한테 알게 돼서 그게 되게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나쁜 일을 안 생기게 도와주시는 거니까 저 그거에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음.
응원 메시지는 지금도 되게 잘하고 계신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이 영상이 나가도 더 많은 사람들이 와도 그 전처럼 신도들한테 되게 조금 신경 써주시는 그런 선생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